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10월 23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예배는 하나님 백성의 생명선입니다. 히스기야의 개혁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는 마음의 결단이었습니다. 예배가 바로 서면 공동체가 살아나고 예배가 무너지면 신앙이 흔들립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은 새로운 예배의 회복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전 예배의 정상화입니다. 유월절 절기를 마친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인의 조직을 정비하여 성전 예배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하고 그들이 말씀에 전념할 수 있도록 음식을 공급해 줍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레위 사람 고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헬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갸와 마핫과 브나야는 고나냐와 그의 아우 시므이의 수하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동문지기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하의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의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누어주되 3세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남자 외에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드는 자들에게 다 나누어주며 또 그들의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며 20세 이상에서 그 반열대로 직무를 맡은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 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눠주었으니 이 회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며 각 성읍에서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도 나눠주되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1절에서 10절 말씀을 보시면 히스기야 왕의 개혁은 성전 정결과 유월절 회복에 이어 백성들의 삶 속에서 우상을 철저히 제거하는 일로 이어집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주상을 헐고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하나님 외에 모든 신에게 예배드리던 모든 흔적을 없앱니다. 이는 단순한 개혁에서 벗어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영적 회복의 출발입니다. 참된 예배는 우상 제거에서 시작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만 충성하는 삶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백성이 오직 한 분만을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진정한 예배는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 향할 때 시작됩니다. 주님께만 시선을 고정하고 우리의 삶이 산 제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됩시다.
11절에서 19절 말씀을 보시면 히스기야는 성전 안에 창고를 세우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한 헌물과 십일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도록 합니다. 백성들은 풍성하게 드렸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그 헌물을 통해 사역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공동체의 헌신과 나눔을 통해 지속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 드림이 곧 예배의 본질입니다. 예배는 소비가 아니라 헌신이며 은혜의 순환입니다. 백성들이 드릴 때 하나님은 채우시고 그 채움은 다시 봉사와 섬김으로 흘러갑니다. 이것이 성전 예배의 정상화, 곧 거룩한 질서의 회복입니다. 우리의 드림이 공동체의 섬김으로 흘러가고 예배가 일상의 중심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이 됩시다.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보시면 히스기야는 온 유다에 선하고 정직하게 행하였고 온전한 마음으로 행함으로 형통하였다라고 평가받았습니다. 그의 개혁은 제도적인 성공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마음으로 예배를 바로 세우려는 순전한 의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형통의 근원이 순종과 신실함에 있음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온전한 자를 주목하시며 그런 자를 통해 예배를 회복시키시고 공동체를 새롭게 하십니다. 예배의 정상화는 결국 한 사람의 온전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순전하게 행하며 우리의 삶이 예배의 향기가 되고 주님 안에서 형통을 누리는 삶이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고 섬기는 일을 삶의 모든 일에서 최우선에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히스기야의 개혁은 예배를 다시 하나님 중심으로 돌려놓는 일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고 성전의 질서를 회복하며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그들의 삶의 형통과 평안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의 회복은 곧 삶의 회복이며 예배가 바로 설 때 모든 관계와 가치가 제자리를 찾습니다. 주일의 예배뿐 아니라 우리의 하루하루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예배가 되길 소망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